그래서 계속 볼게요. 그러면은 여기는 뭐가 없냐면 어이가 없어요. 그지? 어이, 아이고. 어이가 없고요. 아이고, 이거 미안해요. 어이가 없고. 그 다음에 여기 외가 없네요. 이렇게 보고 맞게 했나 보시고요. 자, 여기서 단모음 10개, 이중모음 11개. 자, 계속 반복했던 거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넘겨서 볼게요. 자, 입술의 모양에 따라서 나눠보죠, 이번에는. 자, 동그랗게 오물이 무슨 모음이죠? 원순모음. 그지? 그 다음에 오물이지 않아요. 그러면은 평평한 거니까 평순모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원순모음 4개 있어요. 그럼 외우시면 편해. 우오, 위외야. 그죠? 위외, 우오. 그죠? 위가 없어요. 원순 4개밖에 없으니까. 그 다음에 평순 이에, 이에에 위외예요. 그지? 그러면은 뭐가 있냐면 아이가 없네요. 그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입술 원순 모음과 평순 모음을 나누는 분류 기준. 자, 입술의 모양이라는 거. 자, 기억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계속 볼게요. 뭐, 너무 쉬운 거, 뭐 어려운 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혀의 높이가 어떻게 되냐. 으어아죠? 자, 으는 무슨 모음? 그지? 지금 으어아가 뭐의 순서예요? 으는 고모음, 그지? 어는 저모음. 미안해요. 어가 중모음, 아는 저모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으어아 순으로 이게 중요한 거야. 자, 입이 벌어져. 혀의 높이는 어떻게 되는 거지? 낮아져. 그지? 그러니까 바꿔서 얘기하면 혀의 높이가 낮아질수록 입은 크게 벌어져요. 자, 으, 어, 아 해보세요. 순서대로 발음해보세요. 고, 중, 저로 갈수록 입이 점점 벌어져요. 알겠죠? 으는 고모음이니까 높이 가장 높겠죠. 어는 중간이겠죠. 그리고 아는 저모음이니까 혀의 높이가 가장 어떻겠어요? 낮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정리해야 되는 건 뭐냐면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것 중에 일단은 하나부터 정리해 볼게요. 혀의 높이가 낮을수록 입이 점점 크게 벌어진다. 이거 하나 체킹하시고요. 그럼 여기 밑에다 쓸까요? 자, 어이랑 아이를 발음하는 아이 발음 구분 법이요. 여기 가끔 잘 나오거든요. 근데 어이랑 아이는 공통점이 많아요. 둘 다 전설 모음이고요. 평순 모음이에요. 그럼 얘네가 다른 게 뭐냐면 입술 그 혀의 높이만 달라요. 혀의 높이만. 그래서 어이는 저모음이고 아이는 저모음, 아니 어이는 중모음이고 아이는 저모음이에요. 그래서 아이를 발음할 때, 그죠? 아이를 발음할 때 발음할 때 오타가 좀 있어요. 그죠? 어이. 어이를 발음할 때보다 입을 좀 더 크게 벌려 발음하면 돼요. 요 차이밖에 없어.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어이랑 아이랑 발음하기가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래서 차이는 뭐냐면 입을 좀 더 크게 벌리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저모음을 발음할 때. 알겠지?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됐고요. 자, 그러면 그 밑으로 넘어갈게요. 자, 혀의 최고점 위치가 나와 있네요. 그죠? 자, 이는 혀의 최고점 위치. 이는 무슨 모음? 그지? 자, 문제 풀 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머리를 계속 돌려야 돼. 이는 전설. 그죠? 그 다음에 으는 무슨 모음? 구설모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는 혀의 최고점이 어디에 있고? 앞쪽에 있고, 얘는 어디 쪽에 있다? 뒤쪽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좋습니다. 밑으로 계속 볼게요. 요거는 소리난 위치. 그죠? 요거 우리가 줄 표시돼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되고요. 다 알죠? 그지? 무부부부 입술 소리, 두 입술 소리. 얘네는 윗잇몸하고 혀끝. 그죠? 얘는 센입천장이니까 센입천장은 혓바닥과 센입천장, 여린입천장, 목청. 자, 그림에서도 볼 수 있어야 돼. 그림. 여기가 입술 소리. 그죠? 그리고 여기가 혀끝. 여기가 다시 여기가 일단 표시부터 해볼게요. 여기 시험이 잘 나오거든요. 그림하고 연결시키는 거. 윗잇몸하고 혀끝. 여기가 두 번째. 그 다음에 센입하고 혓바닥. 그쵸? 그리고 여린입하고 여기 동그라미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목청 이렇게 있죠? 얘네 줄긋기 해보면 일단은 입술 소리잖아. 그지? 입술. 얘네는 뭐랑? 얘네가 어디랑? 이 줄긋기가 될려나 모르겠다. 그죠? 여기가 번호를 달아볼게요. 번호를 다는 게 낫겠다. 여기가 1번, 2번, 3번, 4번이면, 그죠? 그지? 그럼 번호를 다시 달면 나올까? 여기가 1번이 돼야 돼. 아, 5번이 됐네요. 그죠? 여기를 1, 2, 3, 4라고 하면, 1, 2, 3, 4라고, 아, 1, 2, 3, 4, 5라고 하면, 그지? 이 1번이 어디예요? 여기랑 연결시키면 되는 거야. 이러면 이 번호대로 줄긋기를 할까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2번은 여기 옆에. 3번은 센입천장이니까 여기. 4번은 여기. 자, 5번은 목청이니까 여기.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지? 그러니까 뒤로 이렇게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 그림하고 연결시킬 수 있으면 돼요. 좀 소리 나는 위치에 따라서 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넘겨볼게요. 소리 내는 방법이에요. 그지? 그러면 요거 한번 볼까요? 소리 내는 방법에 따라서 분류하면 뭐가 있죠? 그치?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 그 다음에 비음, 유음 이렇게 써요. 그죠? 그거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볼게요.
만화는 한번 보십니다. 디귿과 시옷을 소리내는 방법 어떻게 다르냐. 자, 지금 막혔다가 한꺼번에 터진다. 라고죠? 그지? 파열음이라는 거죠. 그지? 그 다음에 좁은 틈으로, 틈 사이로 비집고 나온 느낌이다. 그죠? 그 얘는 무슨 의미라는 거? 시옷이 마찰음이라는 거예요. 그죠? 디귿은 막하, 그지? 디귿은 파열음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시옷은 잘렸는데 마찰음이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파찰음의 정의, 막았다가 다시 나중에 마찰을 일으키면 돼요. 그죠? 지읒 계열이에요. 지읒, 쌍지읒, 치읒. 파찰음은 그 세 가지밖에 없어요. 니은은 코 안이 울려 소리 나는 거죠. 밑으로 한번 더 내려갈게요. 자, 그 다음에 니은은 비음이니까, 그지? 코로 공기를 내보내면서 나는 소리다. 그죠? 그럼 유음 있네요. 유음, 그지? 여기 보시면 공기가 혀의 양옆으로 흘러요. 그래서 흐름소리라고 그랬어. 유음 있다는 거. 계속 반복이에요. 그지? 이번에 빈칸 채우시면서 아예 완벽하게 외우세요. 알겠죠? 자, 빈칸 채워봅시다. 금방 채우겠네요. 자, 마찰음, 뭐를 일으킨다? 마찰을 일으킨다. 그 다음에 파찰음, 뭐를, 자, 틈을 조금 내서 마찰을 일으키는 거야. 막았다가 마찰이 되는 거. 비음, 어디로? 코로. 자, 유음은 혀끝을 윗잇몸에, 잇몸에. 왜냐면 잇몸 소리라서 이게. 그 다음에 공기를 혀의 양옆으로 흘러보내면서 내는 소리다. 이게 소리 내는 방법에 따라서 분류한 것들이죠. 그 다음에 여기 있네요. 파열음. 파열음은 비읍, 바다가 계열이에요. 바다가 계열. 그때도 얘죠. 그지? 그래서 비읍, 쌍비읍, 피읍, 기역, 쌍기읍, 키역, 그 다음에 디귿, 쌍디귿, 티읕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게 가. 마찰음은 시옷, 쌍시옷, 티읕밖에 없어요. 그지? 다죠. 파찰음은 지읒 계열밖에 없다 그랬어요. 나. 비읍은 많이와 까지예요. 비음은. 그래서 라. 아이고. 여기가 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소리 내는 방법에 따라서 나누는 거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소리의 세기네요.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어떻게 나뉜다고요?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그죠? 이렇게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깜깜이가 강하게 느껴진다. 왜요? 된소리니까. 캄캄은 거친 느낌. 왜? 거센 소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를 나눈 이유 중에 하나는 뭐다? 아, 분류 기준은 소리의 색이다. 이걸 어떤 교과서에는 소리의 성질, 소리의 특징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다 같은 개념이에요. 그 다음에 예사소리 뭐 있어요? 바다사가거든요. 바다사, 사가 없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긴 쌍지읒이 없네요. 그 다음에 여기 파티 추가니까 피읍이 없어요. 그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으로 또 넘어가서 자, 요거 중요해요. 요거 별표할게요. 자, 요거 할 때 요거 포인트가 뭐냐면 지금 원순 모음을 찾는 거잖아요, 여기서. 그럼 원순 모음이 모인다 봐야 돼. 원순 모음 뭐 있지? 위에 우어 있어. 그지? 위. 이거를 여기서 다 찾으려 그러면 이게 힘들어. 그래서 일단 원순 모음이 위에 우가 있었지? 그죠? 원순 모음 여기 위로 올릴게요. 이게 썼는